일용직 사원의 원천징수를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십팔만 원씩 총 오 일 구십만 원 줬네요. 그리고 오, 칠, 구, 십이, 십사 일 근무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시면 일정 기간 지급하는 방식으로 한다 이렇게 있고, 고용보험만 징수한다 그러면서 영 점 구 퍼센트죠. 이것을 입력할 겁니다. 사원 등록하고 급여 내역을 입력하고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고 최종적으로 사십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평가 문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용직 사원 등록부터 하셔야겠죠. 사천일 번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고 입사 연월일은 당기 십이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쭉 내려보세요. 급여 지급 방법 있죠? 십삼 번 일정 기간 지급한다고 되어 있죠? 이것을 클릭하시고 정상급여가 얼마입니까? 십팔만 원 줬죠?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용보험률 이렇게 있죠? 여기에 영 점 구 퍼센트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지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별도 수정할 건 없습니다. 이런 다음에 일용직 급여 입력 클릭하시고 귀속연월은 십이월, 지급연월일도 십이월. 그러면 천경수 씨가 불러와집니다. 선택하시고 이젠 일자별로 체크하시면 되는 거죠. 오일자 있어요. 그러면 오일자에 그 마우스로 클릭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으로 입력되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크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칠 일이죠. 칠 일 마우스 클릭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 일, 십이, 십사, 오 일간 근무했습니다. 이렇게 입력한 상태에서 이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보기 전에 평가 문제가 있죠. 먼저 고용보험료의 합계 여기 있죠. 팔천백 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사십이 번은 급여의 차인 지급액 여기 있죠. 팔팔칠사오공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사십삼 번, 사십사 번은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고 평가 문제를 하셔야 됩니다. 귀속기간은 십이월이죠. 그리고 지급기간도 십이월. 정기신고 클릭하시면 지금 입력했던 게 여기에 일용 근로에 반영되어 있죠. 그러면서 지금 사십삼 번 문제는 근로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대상 인원 이렇게 있죠.
간이세액표에 의한, 즉 상용 근로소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용 근로소득 한 명이죠. 총 네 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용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 등 금액 여기 있죠. 사천오십 원 이렇게 하시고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이 문제도 마무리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